응암정보도서관 시민 책을 말하다. 오늘의 책을 소개합니다.
즐겁지 않으면 인생이 아니다는 여행을 좋아하는 내가 매우 흥미롭게 본 책이다. 처음에는 제목이 흥미로워서 읽게 되었다. 평소에 책을 읽으면 잠이 들던 나지만 이 책은 주스가 목구멍을 타고 내려가듯 술술 읽혔다. 이 책의 저자 린, 마틴 부부는 70세가 되는 해 집도 파는 등 모든 것을 처분하고 세계 곳곳을 누비며 살기로 결심한 어느 노부부의 이야기이다. 젊은 시절부터 그녀의 버킷리스트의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던 꿈을 현실화하고 싶어한 저자 린과 그녀의 남편 마틴은 안락하지만 지루한 삶 대신 위험하지만 흥미진진한 모험을 선택한다. 용감한 린, 마틴 노부부는 나이 들어 하게 될 새로운 도전에 대한 두려움을 당당하게 이겨내며 여행을 준비하고 예측 불가능한 상황들이 벌어지는 여행지에서의 돌발 상황들을 기꺼이 즐기며 글로 담아냈다. 이들 노부부는 블루스모크가 보이는 터키, 이스탄불의 아담한 맨션에서 맞는 아침, 프랑스 샹젤리제 거리로 산책을 나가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는 오후, 모로코 마라케시의 복잡한 시장 한가운데 앉아 맛보는 향신료 가득한 저녁 식사 등 여행을 떠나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기쁨들을 생생하게 보여주며 저자는 아무것도 미루지 말라고 조언한다. 그리고 새로운 친구를 사귀거나 가보지 않았던 가까운 도시로 여행을 가는 일처럼 작은 변화라도 좋으니 인생을 좀 즐기라는 것 같다. 이 책을 읽으면서 학교, 집, 학원만 반복하는 내 지금까지의 삶을 반성하게 되었다. 그리고 앞으로는 인생을 더 즐겁게 살려고 한다.
응암정보도서관은 여러분들의 독서를 응원합니다. 함께 나누고 싶은 책이 있다면 언제든 아래의 주소로 서평을 보내주세요.